실력으로 진 게 아니야. 장비가 꾸져서 진 거야. 정말이라구. 게임하다가 져서 약오른 적 있죠? 그런데 정말로 장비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. 각 기기들의 반응 속도가 다 다르기 때문이죠. 온라인 환경에는 크게 두 개의 랙이 있습니다. 하나는 스틱의 랙이고 하나는 모니터의 랙입니다. 우선 스틱은 피코, 아이에스티몰 타키온, 브룩 유니버셜 파이팅보드가 3대장으로 꼽힙니다. 두 기판을 1P와 2P에 연결하고 같은 캐릭터가 동시에 버튼을 입력되도록 하면 어느 기판이 더 빠른지 알 수 있죠. 200번 정도 버튼을 눌러보면 됩니다. 여기서 이기는 보드가 실제로 온라인에서도 더 빠른 거니 이왕이면 빠른 보드를 쓰세요. 모니터도 랙이 적은 모니터를 사용하면 상대보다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. 지금도 FPS 게임하는 마니아 중에 랙 때문에 CRT 모니터를 쓰는 분들이 계시죠? CRT가 아니라면 OLED를 쓰면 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만약 PC 사양이 충분히 좋다면 모니터 주사율을 120Hz에서 240Hz로 높이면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모두 승리를 위하여 화이팅!